아이고, 일단 아토피 연고를 며칠 더 바르고 지켜봅시다.
선생님, 지금 그 약만 몇 달째인데요. 애는 밤마다 울고 정말 속상해 죽겠어요.
아, 속이 더부룩한 게 꽉 막힌 것 같이 누르면 아프고, 어우, 위장병이 사람 다 잡습니다.
이젠 변비약도 내성이 생겼나 봐요. 일을 그만둘 수도 없고 이제 어쩌죠?
그, 그러면 아이, 이 멍청이 환자 한 명도 제대로 치료 못하고.
모든 병엔 치료약이 있는 법이지.
예?
사람의 병은 자연으로 고쳐야 한다네. 이런 인공적인 약은 한계가 있기 나름이야.
화학약 말곤 다른 처방은 없잖아요. 요즘에 누가 약초를 캐먹는 것도 아니고.
허허이, 사람의 병을 고쳐주는 의사가 그게 할 소린가. 이 알로에를 한번 키워보게나. 자연 그대로의 방식으로 키워보게. 사람들에게 좋은 약이 될 게야.
정말 이 알로에가 만병을 다스릴 수 있을까?
파머닥터는 환자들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 날마다 알로에를 키워갔습니다. 사람을 위한 첫걸음, 그 마음은 곧 건강한 혁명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으쌰! 비록 손이 더 많이 가도 농약도 안 치고 화학비료도 안 써야 그게 진짜 사람을 위한 길이 아니겠어?
이 땅의 모든 자연의 은혜를 거스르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제일 먼저 제초제와 화학 비료를 포기했습니다. 자연에게 좋은 것이 사람에게도 좋다는 믿음. 굴껍질로 만든 비료와 거제바다의 해풍을 맞고 자란 거제 알로에는 오로지 자연 그대로의 환경과 자연 그대로의 방식으로 자랐습니다.
아, 햇볕 좋고 바람 좋구나. <laughs> 이 알로에를 한번 써봐요.
사람들에게 먹고 바르는 자연의 약을 처방한 파머닥터. 그 정직한 선물은 아름다운 건강을 위한 기적의 선물로 찾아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땅도 알로에도 파머닥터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오직 친환경 무농약 재배만이 땅을 살리고 건강한 알로에를 생산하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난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한 아주 건강한 알로에만 만들겠어.
친환경 알로에를 생산하고 본격적인 알로에 가공 상품을 만들기 시작한 파머닥터. 최상의 상품을 만들기 위한 그의 노력은 어두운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어휴, 보존료 없이 만들면 몰라서 그래?
하하.
방부제도 없이 어떻게 유통기한을 끌려고. 에휴, 그 어려운 짓을 미쳤다고 해? 나 가네.
방부제가 사라진 제품에서 보존기간이 삼분의 일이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엔 모두 안 될 것이라며 돌아섰습니다.
건강이 좋아지는 비결이 뭐죠?
그 해답을 현장의 박은비 기자.
네, 녹차 체험장에 나와 있는 박은비입니다. 이곳에서는 직접 딴 녹차를 바로 덮고 마셔보는 체험이 한창인데요.
그래, 바로 이거야. 수확하자마자 바로 만드는 거지.
스물네 시간이라는 규칙을 세우고 그날 수확한 생알로에를 직접 가공하며 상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출발!
언제나 사람들에게 최고의 신선함과 최상의 상품만을 전달한 파머닥터. 그 건강한 신념은 전국으로 퍼져 최고의 알로에라는 명성으로 이어졌습니다.
하하하하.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친환경 알로에를 직접 가공하며 어떠한 보존료도 사용하지 않은 파머닥터. 그 정직한 마음은 사람의 건강을 위한 가치 있는 일이 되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작은 출발. 어느덧 두 번째 건강한 혁명이 되어 거제의 알로에 테마파크가 생겼습니다. 거제 알로에 테마파크에 담긴 것은 사람을 향한 아름다운 건강과 즐거움, 힐링입니다.